Top 이즈 놀란다 놀라. 여러분들 이번 판 다재다능 이즈, 다재다능을 들고 스킬 가속을 드는 요, 아 전설의 가속을 드는 요거가 이제 핵심이거든, 두 개가. 이번 판 비스켓 안 들고 그냥 돈도 쟁길 겸 어, 신발 찍었고.
빗나갔다니. 거의 마친 거지. 감탄이나 해.
아 까비. 매우 공격적인데 이 친구?
이 구역 최고는 나야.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 인생을
아 Q 한 대 맞췄으면은 잡았을 것 같은데 아깝다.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그렇지, 풀 빠지고. 초반에 견제한 대가를 치러라 친구야. 와, 이 라인을 냅두고 집을 갔어? 이거 봐, 흥한다 흥해. Top 노플.
마법을 보여주지.
뭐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이름은 이즈리얼.
육 렙 된 걸 몰랐나 본데? 레벨이 지금 사 레벨이라서? 야미. 내가 바로 이거 끌릴 것 같아서 바로 궁 쏴놨죠 여러분들. 깔끔하게.
않을게.
여기서 트포 갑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정한 강자는 또 나침반을 따르는 법.
와, 이걸 피해? 아, 인정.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와, 외줄타기 지렸다. 아, 무빙 하나는 기가 막힌다니까 이 친구가. 개잘 피해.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가
아, 근데 약간 그래도 나 궁 예측해서 날렸는데 저걸 피하네.
끝장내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개꿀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넌 죽었다 깨어나도 날 못 이겨.
감탄이나 해. 시시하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승리의 화신.
아, 휴. 여기까지.
이 정도 거린 누워서 떡 먹기지.
집 갔다 올게요. 아, 보호막 있으니까 여러분들 뭔가 좀 더 공격적으로 할 수가 있다.
나한테만 깎아준 거.
보호막이 내가 들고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공격적으로 할 수 있네, 라인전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오니아는 안 가봤어. 좋아 보이던데. 이런 들어봐. 아니, 편하다고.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너무 무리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마음이 급해지면 안 되는데 이게 지금 mid랑 bottom이 똥 싸니까 하, 마음이 존나 급해진다 진짜로. 이거 어떡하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시간이 아깝군.
오케이.
감탄이나 해. 미래를 예측할 순 없어. 그래서 제 직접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top 차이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Q cool 존나 짧다. 와, 영 점 몇 초야 이거.
우리 찾았네. 이상한 거 밟았어. 만 아니었어. 이쪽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인간 이 정도지.
학살 중입니다.
끝장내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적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씨, 몇 명이 오는 거야? 사이드 밀 때 봐달라고 해야 되겠다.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이즈리얼이지. 감탄이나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무무는 잘한다니까 뭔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이렇게 쫄아? Bottom 왜 이렇게 쫄보야? Bottom에서 너무 많이 맞았나 본데? 저렇게 쫄, 쫄 것까지 있나?
가만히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봐. 어, 이거 아무무 안 쫄잖아.
탐험가의
그렇지. 안 쫄잖아, 아무무.
마무리.
쫄지마, 쫄지마.
너무 그리 곤란해.
여기서 얼심까지 가면 다재다능 다 차나? 안 차네? 그럼 피바라기 갔으니까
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
음... 그럼 주포, 아니 철갑궁 하나 가야 되겠다. 철갑궁 여러분들. 왜냐면은 한 방에 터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갑궁이까지 갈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주포 가기에는 좀 그러니까. 아, 뭐 세릴다가 땡기지가 않네? 막 탱커가 없어가지고. 원래 세릴다가 정석이긴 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걸 이겨준다. 영 킬 육 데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르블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감탄이나 해. 내 인생의 계획은 필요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와,
승리.
이제 아무무랑 둘이서 carry했다. 이 대 팔 인정. 스킬 난사 지리긴 한다 여러분들. 이게 이즈지. 박수가 절로 나온다. 박수가 절로 나와. 야, 딜량 봐라 여러분들. 딜량 봐. 깔끔하잖아. 이게 이즈지. 엥? 아니 노명이라고요? 아니 top이 다 했지. 벨베스 세트 너넨 진짜 최고다. bottom이 한 게 뭐가 있다고 top이 다 했지. 맞지? 두 놈이 병신임. 세트 벨베스. 아니 근데 노명이는 좀 아니잖아 얘들아. 이게, 마, 이게 top의 현실인가 봐. 어쩔 수 없이 좀 매우 까불고. 그리고 보호막도 잘 든 것 같아요. 좀 더 보호막 있으니까 좀 더 공격적으로 한 것 같고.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At twenty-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nineteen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